하고 안녕하세요, 코비진스. <laughs> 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 좀 새롭게 제가 맨날 앉아서 하다 보니까 너무 좀 딱딱하고 그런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일어서서 좀 편하게 여러분들께 신발을 소개하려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주인공은 언더아머의 러닝화입니다. 호버 인피니트라는 그런 제품인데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품에 대한 건 이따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요. 어, 언더아머 제품은 제가 작년에 커리 식스로 처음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일 년 만에 이번에는 러닝화를 들고 왔습니다. 신상이고요. 또 저를 잊지 않고 찾아주신 언더아머 코리아에서 제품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 제품은 hover라는 언더아머의 cushioning 시스템을 장착한 제품이에요. hovr cushioning. 저는 아직 경험을 안 해봤습니다만은 어, 경험자들의 어떤 후기들을 보면 극찬 일색이더라고요. hovr. 이름도 좀 특이한데 hovr cushioning을 드디어 제가 오늘 어, 경험을 하게 되었네요. 사실 오늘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평소에도 좀 궁금했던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 가감 없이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까요? 자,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라는 제품 자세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고요. 박스 어떤가요? 음, 아주 깔끔하고 멋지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언더아머 로고에 hover라는 거가 써있고, name tag을 보면 언더아머는 항상 name tag이 이렇게 생겼어요. 스티커가 붙어있는 거는 이 제품의 어떤 특이한 기능성을 뜻하는 겁니다. 어, 그래요. 일단 제품 한번 볼까요? 짠! 기름종이, 언더아머라고 써있는 기름종이를 열면 이게 바로 언더아머의 호버 인피니트라는 제품입니다. 아, 먼저 바깥쪽 측면, 그리고 후면, 안쪽 면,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그리고 outsole까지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기능적으로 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는 정도의 경량성은 확보된 것 같습니다. 어, 자세히 한번 둘러볼까요? 일단 어퍼에 전체적으로 어, 메쉬 재질이 사용되었죠. 약간 그물망처럼 쓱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어떤 디자인적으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특징입니다. 그리고 안쪽, 그러니까 어퍼의 이 베이스는 역시 다 메쉬 재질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메쉬 재질이에요.
안감, 혀, 어퍼, 그리고 어퍼 양 뒤쪽 전부 다 다 메쉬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기능성 좋은 러닝화들의 어떤 공통점을 보면 좀 실루엣이 날씬하고 슬림한 것들이 사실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 이 제품은 좀 전체적으로 두툼하고 통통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어떤 디자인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인데, 아무튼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midsole에도 hover라고 어, 쓰여 있죠. 호버 쿠셔닝. 일단 이 hover cushioning에 대한 어떤 브랜드 측의 설명을 보면 중력을 거스르는 cushioning이래요. 중력을 거스르는. 야, 이거 어떤 느낌인지 진짜 궁금한데 중력을 거스른대요. 그래서 단단함이 있으면서도 또 유연성이 있고 부드러운 또 느낌이라 그러는데, 야, 일단 설명만 들으면은 거의 완벽한 cushioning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뒤쪽 면을 봤을 때는 뭐 딱히 특별한 어떤 그런 뭐 디테일은 없는데, 이거는 좀 안테나 같은 그런 모습 같아요. 우리가 와이파이 같은 그런 모습이죠. 와이파이 거꾸로 돼 있나? 어, 이렇게. 힐 컵 같은 경우는 상당히 단단하네요. 음. 안감 재질은 역시 어, 메쉬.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안감 재질입니다. 어, 일반적인 메쉬 재질은 우리가 착용을 하다 보면 보풀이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좀 가공을 해놔서 이런 어떤 패턴의 메쉬들은 보풀이 좀 덜 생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혀 뒤쪽에는 어, 이런 식으로 사이즈 탭과 어? 뭐 익숙한 뭔가 보이네요. 뭐죠 이거? 블루투스. 와우. 아까 박스에 있던 어떤 그런 정체 모를 스티커에 그 이유가 밝혀졌네요. 블루투스. 그러니까 이 제품은 언더아머 러닝과 관련된 앱을 깔고 이 제품을 신고 running을 하게 되면 거리, 뭐 속도 이런 어떤 것들이 다 측정이 되는 거죠. 신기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기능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신발의 오른쪽 측면에 그 어떤 칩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겉으로는 딱히 이게 확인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솔, 인솔도 되게 컬러라든가 어떤 뭐 프린팅 그리고 내용들이 아주 멋스럽게 적혀 있는데 인솔이 혹시 분리되나 한번 볼까요? 인솔을 분리를 어 분리가 되네요. 와우, 인솔 두께감이 상당히 있어요. 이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이죠? 인솔이 일반적인 운동화 인솔보다 훨씬 두껍습니다. 어, outsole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홈이 어, 파여 있는 게 조금 특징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유연성을 좀 갖추게 되죠. 어, 어느 정도 유연성을 확보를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은 어떤 그 hover cushioning에 대한 어떤 그런 디테일인 것 같은데, 아, 빨리 한번 신어보고 싶습니다. 언더아머 hovr 인피니트에 대한 디테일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 한번 신어볼 겁니다. 이야. 자, 일단 오른쪽 발을 집어 넣었고요. 왼쪽 발도 집어 넣었습니다. 그 브랜드 측의 설명에 따르면 발을 집어 넣자마자 체감되는 cushioning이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발을 집어 넣었거든요. 와우. 어, 바로 체감됩니다. 일단 제가 일어서진 않았고 앉아서 신, 발만 지금 집어넣은 상태인데, 오, 와, 이거 특이한데요. 최근에 제가 경험해봤던 제품들과는 분명히 다른 느낌이에요. 발가락은 여유 있고 발등을 딱 잡아주는 요런 피팅감이 좀 되게 특이하고요. 근데 나쁘진 않아요. 뭐 답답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사이즈를 어, 제대로 가셨다면 말이죠. 어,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뒤꿈치 되게 잘 잡아줍니다. 뒤꿈치를 딱 지금 이렇게 홀드하는 그런 느낌이 어, 되게 좀 인상적이네요. 물론 시착만 어, 지금 하고 있어서 정확한 느낌은 아닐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시착을 했을 때 이 느낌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일어서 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신어본 운동화, 러닝화 통틀어서 이 녀석이 가장 편한 것 같습니다. 진짜입니다. 어, 진짜예요. 물론 제가 지금 시착만 해보고 느낌을 전해드리는 건데, 야, 이거 쿠션이 장난 아닌데? 그 브랜드 측에서 설명한 어떤 그 중력을 거스르는 혹은 뭐 단단함과 부드러움이 다 갖추고 있는 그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음. 지금 이렇게 제가 살짝 이렇게 걷고 있잖아요. 앞에, 뒤에, 지금 뒤꿈치로만 걷고 앞꿈치로 걸었을 때, 그리고 전체적으로 걸었을 때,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점프, 점프. 야, 이거. 그러니까 처음 제가 지금까지 신어봤던 제품들과는 완전 다른 어떤 처음 느껴보는 그런 거예요. 이건 설명을 잘 제가 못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설명을 잘 못하겠고 제가 뭐라고 말을 많이 해봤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지금 신고 어, 여러분들께 지금 표현해주는 그 느낌, 어, 지금 이 분위기로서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신어본 어, 최근에 유튜브에 리뷰한 어떤 제품보다도 이 녀석이 가장 편합니다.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 어, hovr cushioning에 대해서 어, 극찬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그럴만하네요. 음, 대박인데요, 이거 진짜? 진짜 대박인데?
자, 여러분, 어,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라는 제품 자세히 둘러보고 방금 신어봤습니다. 어, 제가 리뷰하다가 흥분한 거는 진짜 간만이에요. 진짜 흥분했어요. 어, 이 제품의 디자인이나 어떤 컬러 이런 거는 호불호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저도 인정해요. 근데 이 제품의 기능적인 부분은 호불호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태어나서 가장 무거운 몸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를 하려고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운동화로 신을 것을 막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제가 신발이 많잖아요. 운동화가 엄청 많은데 어떤 거를 신고 운동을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었었거든요. 근데 아, 싹 해결됐어요. 저는 오늘부로 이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를 신고 어, 조깅이나 running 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시착만 하고, 어, 시착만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의 어떤 진가라든가 혹은 뭐 단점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런 부분을 다 전달해 드리지 못하지만 며칠이나 몇 달 이렇게 장시간 착용을 해보고 나서 또 다른 리뷰를 어, 할 수 있으면 그때 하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 제품을 둘러보고 잠깐 시착을 해보고 어, 느낀 점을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시착을 해봐도 느낌이 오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정말 느낌이 빡 왔어요. 빡! 진짜. 그래서 어, 이거는 리뷰를 떠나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진짜 많은데 더 하게 되면 또 저 녀석 너무 빤다 <laughs> 라는 어떤 댓글이 달릴까봐 제가 무서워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아머 호버 인피니트, 중력을 거스르는 cushioning이라고 어, 브랜드 측에서 주장을 했는데 처음에는 제가 그 멘트를 보고 오글거렸거든요. 시착을 해보고 어, 헛소리가 아니구나, 분명히 이유가 있구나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비진스였고요. 앞으로 더 멋진 운동화 리뷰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컷.